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다섯 시 지나고 있습니다. 어, 속보로 이 소식이 떴습니다. 금투세 백지화하고 증권거래세 완화. 중요한 건 우리는 이거죠. 코인 과세는 이 년 유예됐다. 자, 이 년 유예됐다. 이거 한번 여러분께 한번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은 것, 좋은 것이다. 네, 구독자 오만 칠천백 명. 자, 구독자 팍팍 느는 것 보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조금 울리죠. 여기가 지금 제 스튜디오가 아니어서 좀 양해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넓은 공간이어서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량주 과정 가입은 이제 오늘은 멈춰주세요. 오늘, 오늘 두 사람 다 받, 두 분 다 받았습니다. 말씀드리는 것처럼 딱 두 분씩만 받겠다. 오늘 김성땡님, 김기땡님, 어, 환영합니다. 어서 오시고요. 어, 좀 욕심 좀 버리시고, 네, 이렇게 차분하게 서서히 갑시다. 근데 이제 오늘 두 분은 들어오시길 잘한 것이 무엇이냐면 아시겠지만 오늘 가격 눌림이 한번 있었잖아요. 가격 눌림이 한번 있었어요. 네, 이런 것들이 오히려 네, 어떤, 어, 종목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buy the dip이라고 말씀드렸죠. 파인 곳에서 공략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우리의 리플은 뭐 나름 선방 보십시오. 비트코인 훅, 이더리움 훅, 리플 나쁘지 않아요. 네, 기어이 팔 에이, 팔, 팔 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네, 자, 어떻게 할 것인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어, 공개방송에 있어서는 제가 세게는 말씀드릴 수 없고, 네, 오를 때 승부 보는 게 아니라, 네, 딥에서 승부 보는 것이다. 오늘 들어오신 두 분은 네, 거두절미하고, 거두절미하고 커뮤니티 오셔서 그냥 무조건 오시자마자 커뮤니티 누르시고, 어, 제 개인 오늘도 제가 뭐 하나 이제 이거는 뭐 저, 어떤 저의 그냥 개인 일지입니다. 일지를 그냥 여러분께 오픈하는 겁니다. 이렇게 뭐 의견 교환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 왜냐면 의견 교환은 불법이에요. 의견 교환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 일기장만 봐도 뭐, 아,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거, 이거. 오늘 들어오신 두 분은 이거. 자, 오늘 못 들어오신 분들은 내일, 내일 영 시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차분하게 합시다. 차분하게. 이것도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자, 참고하시면 되고, 감사합니다. 자, 이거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요, 정부는 이십오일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세법 개정안에서 오천만 원, 자, 이거 주식 이야기고, 자, 가상자산, 암호화폐에 대한 과세 도입 시기도 내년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천이십칠 년으로 이 년 유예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이게 무기한 유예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왜 좋은 거냐면요, 확실하지 않으면 안 해야 돼요.
확실하지 않으면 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암호화폐는 여러분 도널드 트럼프 보셨죠? 오천만 표를 얻을 수 있다. 미국 유권자의 오천만 명이 암호화폐에 투자한다고 딱 그걸 눈치채는 순간 바로 센스 있게 돌변해가지고 딱 나는 암호화폐 대통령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만큼 네, 그 투자의 영역은 굉장히 예민합니다. 왜냐하면 적지 않은 사람들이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나 했어요, 사람들이. 그런데 뭐 어설프게 과세 어쩌고 저쩌고 했다가는 그냥 등 확 돌려버린다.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중요한 것은 어설프게 하기보다는 진짜 제가 언제, 언젠가 말씀드렸죠. 모든 사람을 다 만족할, 만족시킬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께 언젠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절대 다수가 인정, 깨끗이 인정하는, 저도 제가 암호화폐 수익을 낸다면 어, 저는 과세할 용의가 있습니다. 다만 억울한 과세는 좀 그렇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대, 절대 다수가 억울하지 않고 절대 다수가 공감하는 그런 과세 정책이 필요하다. 이제 제도권에 들어올까 말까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그래서 어설프게 건들면 안 돼요. 뭔가가 완벽하게 제도화 됐을 때 그때부터 이제 하나하나씩 단계적으로 서서히, 그리고 자신이 없으면 지금처럼 잘하는 거죠. 이 년 연기 유예해야죠. 내년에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아마 많이 떠날 겁니다. 많이 떠날 거예요. 원래는 내년부터 하려고 했었는데 이천이십칠 년 어쨌든 이거 소식 여러분께 일단 전해드립니다. 조선일보에서 어, 나온 기사였다는 거 여러분께 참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잘 생각해 보십시오. 네, 저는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Buy the dip입니다. 파인 곳에서 공략하지 않으면 승부 볼 수 없습니다. 저는 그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도대체 떨어질 때 사지 않는다면 언제 사실 겁니까? 네, 그것만 한번 여러분이 어, 생각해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네, 소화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여기까지 간단하게 말씀드려 봤습니다. 자, 좋은 소식이죠? 참고하시면 되고, 어, 아까 그 커피잔 주문하신 분들 이렇게 지금 이게 다 수작업이어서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다음 주에 일괄 배송되겠습니다. 아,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게 일일이 금을 묻혀서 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커피잔 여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 고생하셨고, 고생하셨고, 어쨌든, 어, 안 그래도 투자도 험한데, 험한 투자 길인데, 그래도 과세와 관련된 이슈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자, 이거는 일단 오늘 아침에 한 대 맞았는데, 이제 그거, 이거 어떻게 되는지, 저도 아까 이렇게 보다가 쭉 떨어지는 거 보고, 야, 역시 계속 오를 수만은 없구나 그런 생각이 아, 들었습니다. 참고하시면서 자, 이럴 때일수록 길게 보고 가십시오. 길게. 그래요. 전반적인 지표 쭉 한번 짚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구십 초를 한번 써보죠. 남은 구십 초가 남았기 때문에 자, 보시는 것처럼 야, 이더리움이 새빨개요. 네. 음, 어떤 걸 의미하겠습니까? 이더리움이 새빨갛다. 어, 리플만 단독적으로 약간 연두색이다. 이더리움이 팔 퍼센트다. 야, 이거 이티에프 이슈 있잖아요. 근데 왜 마이너스 팔 퍼센트죠? 음, 잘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요. 오를 때 승부 보는 게 아니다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뭐 옳지 않는 거를 할 수 없잖아요. 이런 광고 믿지 마십시오. 별의별 광고 많습니다. 이건 뭐죠? <laughs> 진짜 광고도 별의별 광-, 별의별 광고가 다 있네요. 진짜. <laughs> 여러분 광-, 광고 조심하십시오. 육십팔, 육십팔, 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롱 숏 비율 한번 보여드릴까요? 롱 숏? 아, 이거 아니군요. 롱 숏 비율 한번, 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숏이 많겠죠 뭐. 저도 아직 안 봤습니다만. 롱 숏 비율 보여주시죠. 네, 숏이 많겠죠. 뭐 당연한 거고. 자, 숏이 많으니까 이제 롱 분위기가 언젠가 또 만들어지겠네요. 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표를 쭉 보시면 되고, 나이브 부켈레는 여전히 매일 일 비트코인씩 매수를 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포트폴리오를 잘 만드시고 잘 운용해 나가십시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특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는 그냥 보내기엔 너무나 아깝다. 내가 샀는데 사자마자 몇 퍼센트 더 떨어지더라. 근데 그거 무의미합니다. 무의미합니다. 길게 보고 가야지 거기 그게 승부가 나는 것이지. 샀는데 떨어졌다. 네, 무의미하다. 무의미하다. 네, 단 일 퍼센트도 마이너스 되는 순간을 견디지 못한다면 그럼 이건 암호화폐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이, 그, 그럴 거면은 차라리 펀드를 하시든지 부동산을 하십시오. 왜냐면 암호화폐판은 매우 변동성이 심한 장입니다. 변동성이 심한 줄 알면서 들어와, 들어왔더니 변동성이 심하다고 그러면 어떡해요? 그죠? 자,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